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하면서울대감입니다. 네, 정시 원서 접수가 이제 끝났는데요. 정시 원서 접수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까지 진행됐어요. 지금 한 이 주 정도 지났는데, 어, 제가 오늘 설명드릴 컨텐츠는, 어, 역시나 그 정시 기준에서 미달인 대학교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예. 보통 정시에서 미달이라고 하면 가군, 나군, 다군 이 세 개가 있는데요. 삼 대 일의 어, 경쟁률보다 낮은 경우에는 미달이라고 하거든요. 특히나 다군에서 삼 대 일 이하는, 다군은 되게 많이 빠지는 군이기 때문에 삼 대 일 이하는 거의 다 붙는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설명드릴 대학교들을 한 번씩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먼저, 어, 이렇게 사 년제만 준비를 해봤고요. 사 년제만 준비를 해봤고, 먼저 어디부터 갈 거냐면 경남대학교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남대학교 사 년제입니다. 예, 경남에 위치해 있고요. 자, 보시면 가군 군사학과 전형이지만 일 점 삼삼 대 일, 그 다음에 나군 이 점 구이 대 일이죠. 이렇게 보시면 심리학과 이 점 오 대 일, 작업치료학과 일 점 칠오 대 일, 외식조리학과 일 점 오 대 일, 교육학과, 유아교육과, 국어교육과 등 삼 대 일 못 넘는 과들이 되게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군이, 어, 보통 삼 대 일까지 미만으로 치면 진짜 거의 빵꾸라고 보거든요. 근데 이제 대부분의 학교, 학과들이 다 삼 대 일 이하로 볼 수 있네요. 경남대학교 미달대학교입니다. 그리고 경상대학교 아실까요? 경상대학교 국립대학교죠. 지거국이지만 진주에 위치해 있는 지거국인데, 자, 빵꾸난 대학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가군에는 빵꾸난 대학교가 없어 보입니다. 나군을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삼 대 일이긴 하지만 제약공학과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기계공학부가 이 점 육팔 대 일입니다. 와, 좀 심각하네요. 기계공학과 되게 괜찮은 과잖아요. 어찌 보면. 이 점 사칠 대 일 산업공학과입니다. 그리고 반도체공학과 삼 대 일이죠. 괜찮은 학과들도 삼 대 일이에요. 그래도 삼 대 일 정도면 가군, 나군에서는 사실 미달이라고 보긴 어렵죠. 다군, 다군이 정말 미달이긴 한데, 네, 다군은 삼 대 일 이하는 없네요. 자, 그리고 음, 고신대학교, 부산에 위치한 대학교죠. 고신대학교 의대가 유명한데 다른 과도 한번 볼게요. 고신대 나군 일반 전형 영 점 오오 대 일이죠. 아이고, 심각합니다. 나군 사회복지학과 이십육 명 모집에 여섯 명 지원했고 영 점 이삼 대 일입니다. 아이고, 지금 심각합니다. 언어치료학과 영 점 오사 대 일, 디지털 영상 영 점 사칠, 영 점 육칠, 영 점 오, 영 점 사이. 자, 일 대 일도 못 맞추죠, 지금. 고신대학교 참 걱정이 됩니다. 지금 학생 수가 모자란 건 이해가 되지만 아무리 그래도 학생 수에 비해 대학교가 너무 많습니다, 지금. 자, 그리고 다 보여드리긴 좀 너무 많아서 좀 아실만한 대학교로 하겠습니다. 순천대 하겠습니다. 순천대 국립입니다. 순천에 위치해 있고요. 자, 가군은 괜찮아 보이고요. 다군에서 자, 삼 대 일 이하는 어, 구멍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식품영양학과 삼 대 일, 그린 스마트 팜스쿨 삼 대 일 이하죠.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문화스쿨, 그 다음에 물리교육과, 어, 이거는 교대, 그, 그 사범대인데도 일 점 칠일 대 일입니다. 괜찮은 과인데도. 자, 순천대도 이렇게 미달인 과가 생겼고요. 교통대가 요새 말이 많아요. 충북대랑 통합해가지고 말이 많은데 참 교통대도 한번 볼게요. 교통대 지금 음악학과 일 대 일이죠. 그냥 지원하면 붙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다른 과는 괜찮아 보입니다. 자, 그리고, 어, 교통대까지 봤어요. 그 다음에 극동대는 뭐 한 번씩 들어본 것 같은데 저도 극동대 한번 봐볼게요. 극동대 일 점 삼칠 대 일이죠. 아, 지금 경영학과 일 점 이일 대 일, 다 보통 일 대 일을, 일 대 일 대의 그 이 대 일을 못 넘고 있네요. 네, 대부분의 학과들이 이 대 일을 못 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아예 뭐 좀 심각합니다. 그리고 금강대, 금강대도 한번 볼게요. 자, 프라마나 학부 한과 모집하고 구십일 명 모집하는데 지원인원 세 명에 영 점 영삼 대 일. 경쟁률 정말, 아, 좀 안습입니다. 정말 좀 이 정도면은 이천이십오 년에 정시로 들어가는 사람이 세 명이고 그, 그 중에서도 세 명이 다 지원을 안 하고 뭐 포기를 하게 되면 한 명도 정시 신입생이 없을 수도 있겠네요. 참 우리나라 현실이 지금 인원은 많이 빠지고 있고 학교는 그대로 있으니까 참 충원율이 요새 참 힘들 것 같습니다. 학교도. 김천대도 일 점 삼오 대 일입니다. 뭐 대부분의 과들이 이제 이 대 일을 못 넘고 있어요. 김천대도. 자, 그리고 대구대학교도 한번 보겠습니다. 대구대학교. 대구대학교 가군은 삼 점 구이 대 일로 괜찮아 보이는데 나군이 일 점 팔구 대 일입니다. 나군 한번 볼게요. 아, 나군이 어디 있을까요? 나군이, 아, 나군이 어디 있을까요? 아, 예, 가나다군 같이 있나 보네요. 자, 그래서 보면은 이 점 팔칠 대 일이고 사회과학은 일 점 사육 대 일, 아, 일 점 오사 대 일, 공공인재 일 점 팔 대 이 대 일을 못 넘고 있는 과들이 정말 많아요. 아이티 공과 계열도 이 대 일을 못 넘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대구대까지 봤고 대전대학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전대학교. 자, 대전대학교 군사학과 전형, 뭐 군사학과는 좀 특이하니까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군 괜찮고요. 나군에서 네, 이 점 구오 대 일 하나 있고요. 다음에 법행적합부 이 점 팔이 대 일입니다. 대전대도 조금 보이네. 다음에 대진대학교가, 어, 경기도에 위치해 있죠. 경기도 포천에 위치해 있는데 이 대학교가 은근히 이제 수도권 대학교고 또 은근히 또 한 사, 오 등급 대 친구들이 많이 가더라고요. 한번 볼게요. 이 점 팔오 대 일 스마트 융합 보안학부 하나 있고요. 에이아이 융합학부 이 점 팔칠 대 일로 하나 있네요. 대진대까지 받고 동명대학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명대학교도 사 년제죠. 근데 지금 보시면 수능 위주 이렇게 보시면 뭐 이 대 일도 뭐 못 넣는 과가 많네요.
그래서 가군은 뭐 괜찮아 보이는데 나군에서 지금 조금 미달인 대학교들이 좀 미달인 과들이 좀 있어요. 자, 동명대까지 봤고요. 너무 다 보면 그러니까 조금 어, 유명한 대학교 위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목포 가톨릭대학교는 이제 과가 되게 적네요. 세 개 중에 두 개가 이제 유아교육과는 아예 지원을 안 했고 사회복지학과 두 명 지원했네요. 두 명 모집에 일 대일 축하드립니다. 붙었네요. 그리고 정말, 어, 이 일 대일 같은 수준은 정말 사실 수능을 뭐 구 등급 맞아도 붙는 거니까 좀 안타깝긴 합니다. 이런 좀 학, 학부생이 너무 지금 모집이 안 되면은 아무래도 충원이 안 되면은 학교도 힘들어 보입니다. 자, 여기가 어디냐면 부산 가톨릭대학교고요. 부산 가톨릭대학교고, 자, 이 대일 못 넘는 과가 좀 있죠. 언어치료 청각학과, 소방방재학과, 그리고 물리치료학과는 사 대일, 병원경영학과, 산업안전보건학과, 그 다음에 이 대일을 못 넘는 과가 많네요. 부산 가톨릭대. 자, 그리고 부산 교대도 한번 볼게요. 교대가 지금 제가 계속 봤는데 삼 대일을 넘는 교대가 많이 없더라고요. 교대의 인기가 없다고는 하지만 지금 학-, 어, 너무 옛날에 비해서 옛날 교대는 뭐 일, 이 등급이 가고 그랬거든요, 사실. 지금 이 점 삼 대 일이면은 추합 한, 한 바퀴 조금만 더 돌면 다 붙는다는 건데, 물론 그렇게까지 돌지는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아, 이건 좀 심각한 경쟁률입니다. 이 점 삼 대 일. 이건 교대는 아, 심각합니다, 지금. 자, 부산교대까지 봤고요. 자, 여기는 자, 인서울 대학교들은 보통 미달이 안 나더라고요. 자, 그리고 선문대학교입니다. 보통 지방대가 미달이 많이 나고 있어요, 지금. 선문대 나군 일 점 육팔 대 일이고 다군이 삼 대 일 못 넘으면 미달인데 이 점 육사 대 일이에요. 자, 건강보건대학교 일 점 칠 대 일, 공과대학 일 점 칠이 대 일입니다. 공과대학교 취업 잘 되는데 일 점 공팔 대 일 참, 아, 참 쉽지 않아요, 지금. 사람 모으기가. 자, 그리고 다른 데도 볼게요. 신라대학교 부산에 위치해 있죠. 신라대학교 가군 괜찮은데 나군이 일 점 육사 대 일이네요. 다군도 이 점 삼육 대 일. 아, 가군은 괜찮았는데 복지대학교 보건행정 일 점 이일 대 일, 이 대 일, 일 점 이칠 대 일, 일 점 일구 대 일, 일 점 이 대 일 안 붙는 게 정말 많네요, 신라대도. 그리고 자, 먼 우석, 우석대도 한번 볼게요. 우석대. 우석대는 전라도에 위치해 있고요. 나군 일 점 칠사 대 일, 나군이 일 점 칠사 대 일이고요. 다군 영 점 오이 대 일입니다. 참 쉽지 않아 보이네요. 특수교육과 일 대 일, 다 일 대 일도 안 넘는 과가 꽤 많아요. 지금 지원하면 붙는 대학교가 너무 많습니다. 지금 사 년제. 아, 참 걱정이 됩니다. 다군, 다군인데 삼 대 일 못 넘고 모집인은 육십일 명에 열일곱 명 지원했어요. 지금 일 대 일 못 넘, 참 이런 과들 지금 걱정되죠, 지금. 자, 그리고 인제대학교 부산에 위치해 있고요.
자, 인제대학교 의대가 유명하죠. 유아교육과 일 대 일이고요. 한 명 모집에 한 명 붙었어요. 자, 지금 일 점 삼구 대 일, 일 점 육일 대 일, 일 대 일, 영 점 오 대 일. 참 일 대 일 못 넘는 과가 많습니다, 지금. 그 다음에 자, 이제 거의 다 본 것 같은데 전남대도 한번 볼까요? 전남대. 자, 전남대 사 점 일일 대 일로 미달은 돼 보이지 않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화교육과 삼 대 일은 못 넘지만 사실 뭐 가군 나군에서 삼 대 일 못 넘는 과가 좀 있긴 해요, 보통. 자, 그리고 나군도 보고, 나군에는 뭐 삼 대 일 보통 다 넘고, 음악교육과가 일 점 팔팔 대 일, 막 사실 예체능은 조금 좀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. 다군이 여수 캠퍼스인데, 어, 여수 캠퍼스라 그런지 경쟁률이 많이, 어, 대체적으로 낮아요. 다군에서 삼 대 일 못 넘는 이 정도 수준이면 거의 다 붙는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두 개의 학부 빼고는 삼 대 일을, 세 개 학부 빼고는 삼 대 일을 못 넘고 있기 때문에 미달이 난 것이 맞습니다. 자, 그리고 울산대학교도 한번 볼까요? 울산대학교도 다들 아시죠? 울산대학교 공대가 유명하죠, 그나마 좀. 자, 보시면은 울산대 의대도 유명하죠. 가군, 나군. 자, 나군에 아이씨티 융합학부 이 점 구이 대 일, 간호학과 이 점 오일 대 일입니다. 그 다음에 전기전자융합학부 이 점 칠사 대 일입니다. 뭐 가군 나군에서 사실 이 대 일만 넘으면 미달까지는 안 갈 수 있어요. 왜냐면은 가군 나군에서 한 바퀴 이상 돌기가 참 어렵거든요. 그래서 실수만 지원을 했다면 아마 그렇게까지는 네, 안 할 거예요. 그 사람들이 그렇게까지는 미달이 나진 않을 거예요. 뭐 동명대학교도 뭐 그렇게 많이 들어보시진 않았지만 좀 신기해서 갖고 와봤어요. 동명대학교 수능 미응시자도 지원 가능하다. 정시인데 수능 미응시자도 지원 가능한 거면 그냥 오라는 얘기죠. 그냥 오세요 오세요라는 의미고, 참 이게 좀 그렇습니다. 이게 입학하면 전원 백만 원 주고 뭐 돈 주고 이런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람을 모집하고 있는데 참 쉽지 않아 보여요. 요새 대학교도 학생이 없으면 대학교가 사실 운영이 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수능 정시 미달 대학교들을 좀 알아봤습니다. 어, 해가 갈수록 정시 미달 학과가 늘어가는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땐. 학생 수는 계속 줄어들 텐데 학교 수는 그, 그만큼 폐교를 안 하는 것도 있겠죠. 국, 국립대학교들은 그래서 충, 충북대, 뭐 교통대 이렇게 통합을 하고 있고, 경상국립대학교, 이렇게 경남과기대학교 통합하고 있습니다. 결국에는 국립대들은 통합이 있을 거고 사립대들은 통합하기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, 지금. 뭐 분교였으면은 같이 본교로 하고 이런 상황이 있겠지만, 그렇기 때문에 어, 아무래도 대학교 교육부가 조금 이러한 심각한 상황을 깨닫고 빠르게 뭔가 방도를 내놔야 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마치겠고요. 모두 정시 원하는 대학교 합격하셨으면 좋겠고요. 음, 모두 모두 취업 잘 돌아서 원하는 학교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